네, 안녕하세요. 포철입니다. 오늘은 피카츄 박스가 나와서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장팩 초전 브레이커 열 팩 들어있고 promo 피카츄 요거 받으려고 사는 거죠. 카드 앨범이랑 덱 케이스, 오리지널 스티커. 스티커는 왜 주는 거지? 스티커까지 있네요. 자, 그래서 한번 개봉 한번 해볼게요. 요거 가격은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만 팔천 원에 이 구성이면 진짜 괜찮거든요. 이거 보이면 좀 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개봉 한번 해볼게요. 자, 네, 오, 박스 되게 이쁜데? 와, 박스가 그 허접한 박스가 아니네요. 되게 잘 만들었습니다. 자, 내부 한번 볼게요. 와, 아니 잘 해놨네. 이런 식으로 미니팩으로 해놨구나. 오, 이거 아, 좀 뜯기가 좀 그런데. 요거랑 그리고 이렇게 덱 케이스 있고요. 덱 케이스도 이쁘네요. 그리고 promo, 아, promo를 이렇게 붙, 붙여놨구나. 이거 살짝 위험하네요. 잠시만요. 요거는 나중에 한번 나중에 따로 떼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이렇게 붙여놨어요. 요거 떼다가 상처 입으면 어, 그레이딩 보낼 때나 이럴 때 조금 힘들어서. 자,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아, 미니 앨범이네요. 스티커랑 여기 미니 앨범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됐고요. 아, 이거를 좀 아쉽네요. 어떡하지? 박스가 너무 아까운데? 그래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열 팩이 들어있고요. 박스도 진짜 귀엽네요. 요거는 가지고 있어야겠다. 자, 여기 초전 브레이커 열 팩이 들어있습니다. 과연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니, 에스알이 똑같은
자, 봅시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뭐가 보이긴 하는데,
두 번 이렇게 나오니까
자,
진짜 똑같은 거라고.
피카츄 유알 나왔으면 좋겠네요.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닥트리오 팩 열 팩에 promo, 거기다가 앨범, 그리고 덱 케이스. 어, 괜찮은데요. 자, 다음은 네,
너도 포연도 하고
아주 괜찮습니다. 덱 구성이 되게 괜찮네요. 그리고 박스가 일단 카드 넣기 딱 좋은 박스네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여기서는 그 팩 같은 걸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좋은 카드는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네. 대표 말아.
자, 계열킹 지엑스 하나 나왔고요.
대표 말아.
뒤에 빨간색 카드 보이네요.
사서
아이템 카드죠?
회사에서 샀는데 안
네, 도구 카드.
얘도 내가 이거 나오긴 하는데 너무 나와서
자, 아, 안 나오나?
나는
설마?
그냥 그래서 대출 받고 그래가지고 나는 뭐
어? 에이알 나왔다. 자, 에이알. <laughs> 캘리몬. <laughs>
그래서 내가 지금 진짜
아, 그래도 에이알 나왔네요. 다행이다. 어, 이 정도면
있는 카드 다 팔아서 지금 없는 거야.
만족합니다.
두 개나
여기가 원래 좀 안 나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에이알 하나, 이엑스 하나, 아이템 하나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일단 어, 구성도 나쁘지 않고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충분히 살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충분히 있고요. 좋네요. 이렇게 해서 자, 이건 던져놓고, 요 박스는 진짜로 그 그거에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드 덱 케이스, 덱 케이스래. 일반 카드 같은 거 넣어놓을 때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요 박스가 너무 이쁘네요. 요 박스도 챙겨놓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초전 브레이커 박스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요 피카츄는 제가 피에스에이 한번 보내보고 나중에, 아, 여기 살짝 상처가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한번 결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